롯데마트와 홈플러스의 추가 할인의 차이가 있다면 무엇이 있을까요? 이건 4월 9일날 한 거예요. 보세요. 여기 보이죠? 11,990원. 40% 할인해서 11,990원인데요. 근데 여기에 마이 홈플러스 적립 판매 가격에서 추가 중복 할인이 적용됩니다. 이렇게 할인이 된대요. 이렇게. 그래서 롯데마트도 이런가 보다 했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이게 보이시죠? 11,990원에서 6,000원을 할인받은 쌀이에요. 예. 영양호 15곡도 마찬가지 11,990원에서